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오늘은 무명기사단 신규 기사 란이 나왔는데 란 기사 포함해서 모든 기사들의 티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든 컨텐츠 포함해서 종합 티어이기 때문에 신규 유저분들한테 좀 참고될 만한 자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현 시점 기준으로는 알리시아 로이드는 콜라보 캐릭터이기 때문에 뽑을 수가 없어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개가 있으면 시너지 좋게 쓸 수가 있거든요. 뭐 공지 보니까 아레나에 다른 시스템 같은 게 생겨가지고 뭐 밴 시스템 이런 것도 뭐 생기는 것 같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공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무조건 어떤 기사가 좋다고 해도 이제 뭐 밴 시스템 이런 거 있으면은 시즌별로 쓸 수 있는 기사 있고 없고 이런 게 이제 생길 것 같습니다. 좋은 거부터 차례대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전방 탱커부터 좀 보면은 샤를로테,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0tier입니다. 탱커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0tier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출석 체크해서 나오면은 골라서 가도 좋은 탱커입니다. 일단은 스킬 같은 경우에 설명을 보면은 전용 장비를 당연히 끼면은 좋습니다. 모두 아군한테 3초 동안 피해 감소 버프, 가장 낮은 아군 2명이 받는 피해를 자신이 대신 받아주는 기사고요. 자, 그 다음에 딜러 쪽에서의 0tier는 뭐 이거는 당연한 얘기지만 아이브입니다. 뭐 아이브 기사단이라고 할 정도로 사실상 아이브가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심한 게임이라 얘 하나만 있어도 딜은 얘가 거의 다 넣을 정도로 사기적으로 좋거든요. 물론 전용 장비가 있어야 엄청나게 좋게 쓸 수가 있다. 전용 장비가 있으면 모든 적에게 80%의 15개의 화살을 분산해서 공격을 한다. 데미지가 엄청납니다. 메인 딜러로 쓸 수 있다. 바람 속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룬 시작하면은 공속으로 세팅해 주시면 가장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 이제 힐러 쪽을 또 하나 추천드리면은 제가 힐러 쪽 쭉 써봤을 때는 무난하게 좋았던 거는 레미엘 얘 같은 경우에는 스킬 자체가 공격력 증가 버프도 주고 보호막을 주기 때문에 무난하게 쓰기에는 되게 좋았었고, 초반에 여러분들이 영혼석 파밍에서 또 구할 수 있는 힐러 중에 또 하나가 쿠아라고 있거든요. 뭐 아쿠아는 뭐 티어표 보면은 뭐 엄청나게 높지는 않은데 그래도 구하기 쉬운 영혼석 파밍 장소에 있어요. 낮은 월드 탐험 스테이지에 좀 있어가지고 그래도 뭐 티어는 높게 쳐주지는 않지만 얻기는 좀 쉬워가지고 만약에 나오면은 쓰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아레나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쓰지만 물속성 덱으로 쓰지만 월드 탐험에서는 초반에 쓸만은 하다. 티어는 한 2tier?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괜찮다 또 하는 거는 제가 볼 땐 추가적으로 에른스트 한 1tier 정도 제가 언급하는 거는 레벨 높여서 키워도 괜찮은 애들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적 도발하는 수호령 3명 소환해서 옆에 붙여놓고 쓰는 애인데 월드 탐험 진행하거나 아레나 같은 데에서도 쓰는 분들 좀 있었습니다. 또 하나가 로네 전용장비 끼면은 아군한테 공격력 회복, 아군 쿨 타임을 감소시켜주고 적군한테는 피해 증가시켜주는 애인데 아주 유용하게 잘 썼던 애 중에 하나입니다. 로물루스, 얘는 정말 만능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아레나 뿐만 아니라 스토리에서도 저는 영순위로 되게 키워서 좋았던 애거든요. 얘는 만약에 나오면은 바로 키워주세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사슬로 연결하고 공격 데미지 주고 방어력 감소에다가 침묵 상태 이렇게 주는데 승급 높아지면은 사슬 하나 더 연결시켜 주거든요. 티어는 1tier 이상. 그리고 로이드랑 알리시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콜라보 때 얻을 수 있는 애예요. 둘 다 있다면야 0tier입니다. 완벽한 0tier인데 얻을 수가 없어요. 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스킬 간단하게 언급하자면 발파 공격해서 뭐 엄청나게 큰 데미지 주고 피흡에다가 되게 좋은 능력인데 콜라보 때문에 지금은 못 얻었습니다. 알리시아도 스킬 능력만 놓고 보면은 쿨 타임 감소에다가 공격력 버프에다가 되게 사기적인 능력이 있는데 지금은 뭐 얻을 수가 없는 상태다. 자, 그리고 이 게임이 무명기사잖아요. 근데 이 전설 아이템이 나와서 그거 레벨 높게 쓰면은 좋긴 합니다. 써보니까 괜찮은데 아레나에서 쓰는 분도 있고 스펙이 좀 높아야 좋을 것 같아요. 어중간하게 쓰면은 좀 애매한 느낌이 있습니다. 1tier 이상의 값치보다는 한 2tier, 3tier 특정 컨텐츠에서 그냥 쓰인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되고, YG는 월드 탐험이나 특정 컨텐츠에서는 한 2tier 정도 이상의 값어치다, 뭐 그렇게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밖에 그냥 언급되는 애들은 한 2tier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밀레나 마리모 이런 애들은 뭐 물덱, 물속성 덱으로 뭐 아레나에서 유용하게 쓰이지만 뭐 엄청나게 좋다라기보단, 로스는 아레나나 특정 컨텐츠에서 그냥 진짜 1tier 이상이 엄청나게 중요한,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유용하게 쓰입니다. 1tier 이상. 얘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컸었거든요. 얘 스킬 능력을 보자면은 얘가 침묵인데 침묵 상태 때문에 상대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나중에 여유가 되면은 얘 한번 키워보세요. 어둠 속성 스킬 연기로 진짜 엄청나게 좋거든요. 그 밖에 또 좋았던 애가 뭐 헤스티아나 아수라는 불속성인데, 얘는 시너지 좋게 불속성에 껴서 하면은 뭐 무난하게 좋은 1tier라기보다는 2tier 이상. 그 다음에 밀레나 뭐 이런 탱커류는 무난하게 한 1.5tier, 2tier 이상 뭐 준수하게 한다 보면 될 것 같고요. 바흐마는 뭐 아레나용 같아요. 등급이 높으면 아레나용으로 뭐 쓰는 그런 기사다. 랜슬롯도 뭐 아레나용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레이븐도 제가 볼 때는 아레나 컨텐츠나 특정 컨텐츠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윈터도, 라비아도, 아그네스도 마찬가지. 제가 뭐 중요하게 뭐 언급하지 않는 애들은 다 한 2, 3tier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지만 초반에 제가 주로 언급한 애들은 거의 한 0tier에서 1tier 사이고, 후반에 언급한 애들은 거의 2, 3tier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제가 좋다는 애들 말한 이유가 있냐면, 보세요. 다 초반에 언급한 애들은 제가 메인 덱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죠. 얼마나 좋은지 좀 보여드리면, 아무것도 상대가 못하게 가만히만 있다가 죽습니다. 왜냐면 침묵에 걸리고 그냥 스킬을 못 쓰고 가만히만 있다가 보시면 그냥 이렇게 녹아버리죠. 네, 이런 식으로 연속기 당해버리면서 승부가 나버리는, 이거는 뭐 아레나 컨텐츠 기준이긴 하지만 이 게임의 자체가 나중에 아레나가 메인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초반에는 여러분들이 뭐 월드 탐험이나 다른 컨텐츠를 메인으로 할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대장간 이런 데서도 여러분들 레전드 무기 잘 안 나왔다, 필요한 게 안 나왔다, 한 번 더 교체 가능해요. 아, 말레우스. 자, 혹시나 궁금하면 단톡방으로 들어와서 질문을 남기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